그러지 마. 아, 정말 이길 수 있는 거 나왔다, 씨. 조드를, 아, 아니다. 화장이 한 방에 갈 수도 있어. 지더라도 조드 어떻습니까? 조드가 안 죽나? 조드를 한번 잡아봐야 될 것 같아. 조드가 어떻게 더 먼저 나오니까. 어? 법사 가야 되겠다, 이건. 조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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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조드. 이거 나한테 오는 건가? 오케이. 해제. 이랑 해제, 해제. 조드 강타. 조드 해봐줘. 아, 나 걸렸다. 이런, 씨. 오케이. 형님, 조도 한번 가봅시다. 콩콩딸. 아. 잠시만. 뭘 가시는지 알 수가 없네. 나한테 내가 타깃인가? 팔로우 감사합니다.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응대를 할 수가 없어. 이거, 안 돼! 아, 나 변이풀! 아, 형님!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그건 나이스 판단이었어요. 법사 강타까지. 아, 씨. 법사 강타. 아, 나, 씨. 해봐 좀, 해봐 좀, 해봐 좀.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오르솔. 피했고요. 법사 해봐 좀요. 마차를 모르는 법사시구만. 마차 나왔는데? 오케이, 나이스. 그래, 조도도 한번 죽여줘야 함부로. 아, 아싸, 잡았어. 아, 도사, 씨. 아까 잡았어야 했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도사 잡고 싶다. 오케이, 좋아. 도사. 도사. 도적 개세게 가보죠. 복수. 복수하고 싶다. 아, 잡고 싶은데. 원한 한 방에 죽으니 짜증나네. 아, 죽기 싫다. 죽기 싫다. 도적, 나와. 아, 놀래라. 팔로우 감사합니다. 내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지? 도적 안 나와? 나 한번 잡았다고 나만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좋아. 도적 해봐. 아니에요, 형님. 도적인데. 오케이. 해봐, 되는 거, 해봐, 되는 거, 되는 거, 되는 거, 되는 거! 됐어! 아, 씨! 아, 제발! 원한 바뀌었어요, 저. 오케이, 살았다. 원한은 지나갔고. 아, 이거, 아, 형님, 제발! 한타만 살아주세요. 도저해봐줘, 도저해봐줘. 제가 사제 배제하고 끝낼 수 있습니다. 킬각입니다, 형님. 킬각이에요. 킬각이에요. 아, 킬각입니다. 킬각입니다, 형님. 아, 힐이 안 올라가, 씨. 힐이 올라가라, 좀. 힐 좀 올라가, 제발. 사제강타까지. 도저해봐, 좀, 도저해봐, 좀. 아, 겹쳤다. 아, 위협은 안 쓰는 게 좋았는데.
너, 사제 너 오면은 도적 죽는데? 도적 죽는다고. 킬각이라고. 킬각이라고. 으흐! 복수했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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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할 줄 알았지? 안 죽었어. 복수했지롱. 아싸! 좋아. 그걸 설정하면 또 이게 재수가 없으면 휠 돌아가가지고 막 여기 창이 돌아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굉장히 난감하죠. 여기 창이 이렇게 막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안 돌아가는 쪽에 해야 돼. 법사 사실? 아씨. 일단, 골렘 이거 어려운데, 이 조합은. 점수가 낮으니까 약하다고 생각하고. 단축키는 고민을 많이 해보세요. 저도 단축키 고민을 되게 많이 합니다. 많이 해보시고. 아! 피했고요. 강타 한번. 강타 해봤죠? 맞죠? 엄청 빨리 쓰네. 위험 나이스고. 법사 해봐줘. 두 번째 해봐줘. 마지막 해봐줘. 쿵타까지. 꼬묵죠. 꼬묵죠. 그렇죠. 형님 한타만 버텨주세요. 힐업 됩니다, 형님. 아, 나 변이. 아, 제발 한타만 버텨주세요. 아, 나한테 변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 못했네. 해봐줘. 힐업 됩니다. 힐업 됩니다, 형님. 맞죠?
오케이. 아, 나 변이다. 아, 씨. 이거 같다. 아, 나한테 변이. 전사한테 변이다. 힐 한 방은 되는데. 오케이. 마차 나왔다. 형님, 죽여주세요! 해제! Nice! Nice. 아, nice예요, 형님. 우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내일하고, 내일 모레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템레 파밀레 돼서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이건 친추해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